안녕하세요. 애견탐방TV입니다. 저희 반려견 흑임자는 슬개골이 약한 블랙탄 포메라니안인데요. 집에서 신나게 뛰어놀다가 미끄러진 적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일상 속에서 미끄러지지 않거나 헛디딤을 방지할 수 있는 non-slip 부착식 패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코다움 댕댕 폴짝 패드에서 non-slip 부착식 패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용해봤더니 붙인 듯 안 붙인 듯 가볍게 착용할 수 있고 그냥 뜯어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라 간편했어요. 그리고 소형견을 위해서 안성맞춤 사이즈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흑임자에게도 발바닥 사이즈에 적당히 맞았고, 그리고 반려동물 제품 인증 상품이라 패드를 부착을 했을 때 이물감이 없어서 거부감이 덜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단 패드를 뺄 때는 좀 아프지 않게 조심히 빼어줘야 할 것 같아요.